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투곤좋아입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뭐 영상 찍고 뭐 이것저것 할 건데, 제가 최근에 영상들이 되게 못 찍은 게 많았어요. <laughs> 뭐 어디 가고 막 찍어도 막 이상한 거 나오고 뭐 뭐 거 나올 것도 없고 그랬는데, 근데 이제 제가 뭐 그냥 맘 편히 찍기로 했습니다. 너무 이런 거 저런 거 신경 쓰다 보니까 영상이 지금 뭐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그런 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뭐 이제 찍고 영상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-, 간단히 이제 카메라, 제 카메라 있거든요. 제 카메라 딱 들고선 제 뒷산이든 어디든 올라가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볼게요. 자, 여러분, 여기에 제가 이제 카메라 보관한 곳입니다. 원래 이거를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, 하, 지금은 또 요즘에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딱 보면 이제 뭐 제가 주로 쓰는 이제 요 카메라 바디하고 그리고 렌즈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올림푸스, 제가 올림푸스 카메라 쓰거든요. 올림푸스 이제 주로 쓰는 일이백 렌즈, 그리고 뭐 여기 뭐야 이거 스트로보, 이건 제가 사진 찍으려고 샀어요. 아마 제가 포토카드 포카 아마 만들어서 좀 판매를 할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매크로 렌즈, 이제 여러분 가까이 찍는 거 매크로 그 콘텐츠 있죠, 쇼츠, 그거 찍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아마 오늘 필요 없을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망원, 요거는 이제 멀리 있는 새나 그런 거 찍는 용도, 멀리 있는 거 이제 곤충, 여름에 곤충들을 멀리 있는 거 찍으려고 일단 사놨는데, 아, 빨리 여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세 개, 일단 요 이게 표준 줌 렌즈 요거 하나 일이백 하고, 그리고 망원 줌 렌즈 요거 백, 사백 이렇게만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휴대폰 달아가지고 제 모습 좀 찍으면서 여러가지 생물, 뭐 생물 있으면 찍고 뭐 자연 생태 찍고 한번 그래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이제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중간중간 새소리 같은 게 들리긴 하는데 어, 확실히 눈이 많이 내렸어요. 지금 보시면 와, 완전 눈밭입니다. 일단 올라가면서 어떤 생물이 있나, 어떤 새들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고라니 같은 것도 아마 많을 것 같긴 해요. 저희 뒷산에 좀 그런 게 많아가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와, 여러분 여기 나무 좀 보세요. 진짜 다 쓰러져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이제 다 휘어져 있고 그런데 이게 아마 저번에 눈 왔을 때 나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눈이 다 쓰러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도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네요. 아, 진짜 눈밭입니다. 눈밭. 아, 올라가고 조심해야 돼요. 지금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서 이게 생각보다 더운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막 좀 덥게 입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생각보다 날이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. 지금 더워가지고 비닐 벗었거든요. 와, 생각보다 날씨가 진짜 따뜻합니다. 따뜻하다 해야 되나? 원래 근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와, 지금 보시면 저기서 약간 햇살 때 햇살이 딱 오고, 와, 진짜 약간 감성 있긴 합니다. 저기가 딱 이제 햇살이거든요. 저기 이렇게 딱 오고 완전 숲속입니다.
아, 새들이 너무 추워서 없나? 너무 추워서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은 한번 찾아서 이렇게 구석구석 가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가 이제 그나마 새들이 많은 구간이거든요. 이제 좀 약간 양지 바른 곳이라고 해야 되나? 벌레도 많고 뭐 이것 좀 많은 곳이에요. 와, 옛날에 보셨을 수도 있는데 여기 물, 물이 이렇게 지나가거든요. 야, 진짜 깔끔하다. 이렇게 보시면 진짜 뭔가 가재 살고 도롱뇽 살고 이것저것 살 것 같은 물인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가 신기해요. 그래서 이 위쪽으로 쭉 따라 올라가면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뭐 다음 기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와, 머리 곱슬머리라서 와, 머리 감당이 안 됩니다. 지금 막 진짜 머리 잠깐 뭐 감고 이렇게 나와도 이게 머리를 제대로 안 말리면 이렇게 돼요. 여러분, 해외 나왔을 때도 참 힘듭니다. 이 머리 때문에. 뭐 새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아유, 뭐가 안 나오네. 맨날 이러면서 가는데 영상도 맨날 실패하고 그런 때가 많습니다. 영상 안 올라오는 것도 가만히 있진 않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 하, 근데 이제 아, 이렇게 올리면 영상을 아예 못 올리겠다 싶어가지고 좀 안 나오는 것들도 그냥 같이 그냥 올려버리려고 합니다. 어, 제 약간 일상같이. 원래 여기, 여기 부분이 좀 나오던 부분이었거든요. 이쪽이. 한번 여기서 한번 좀 약간 대기하다가 뭐 새, 새 나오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 주변에도 오, 햇살 보이세요? 생각보다 날이 따뜻해요. 와, 볼 피부 보소. <laughs> 지금 얼굴이 막 다 붉게 올라오고 있네요. 얼어가지고. 와, 씨. 일단은 여기에서 좀 기다리다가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뭐 별거 없으면 다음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아, 뭐가 안 나와가지고 다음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새, 소리는 들리는데 제가 발견을 못하는 건지 막 보이지가 않네요. 자, 일단 쭉 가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 여기 또 새가 한 마리 있거든요. 여기. 어, 뭐야, 박새인가? 뭐지? 무슨 새지? 이 귀여운 새 한 마리가 이렇게 있긴 합니다. <laughs> 귀엽다 이거. 아, 여러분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. 이게 렌즈입니다. 렌즈 여기 보이는 게. 자, 지금 아예 눈밭이라서 새들이 확실히 여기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쪽 부분이. 와, 저기도 뭐 있다. 이게 생각보다 또 카메라 찾기가 힘, 힘들어요. 이 눈에 이렇게 딱 잘 보이는데 카메라를 보면 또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이 밝은 곳으로 살짝 올라가 볼게요. 일단. 여러분 저거 뭔가요? 엄청 큰 새가 하나 있는데, 자, 뭐지?
오, 뭐야, 날았어. 우와, 우와, 싸운다. 오, 날아갔어, 저로. 이야, 어디 갔지? 야, 여러분 저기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저기 이렇게 해서 날아가고, 와. 아직 어린 독수리인가 뭐지? 저쪽 뒤쪽으로 넘어갔거든요 지금. 아이고, 이게 무슨 뭐 까치? 까치 까마귀? 이런 거에 지금 쫓겨서 저로 넘어가 버렸어요. 아이고, 아깝다. 이거 찍고 싶었는데. 일단은 아, 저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뭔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무슨 발자국일까요? 강아지인가? 뭔가 되게 크네 발자국이. 음, 뭐 강아지 발자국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물까치다, 물까치. 아, 저기, 오, 싸우나? 아, 뭐야, 어디 갔어? 저 안쪽에서 지금 얘네가 있는 것 같네요. 여기 있구나. 이렇게 여기서 뭔가 어, 얘 물고 있네요. 뭐지? 뭘 물고 있는 거야? 어, 무슨 씨앗 같은 것 같습니다. 뻥튀기 같이 뭔가 이상한 걸 물고 있네. 아, 여기 안에도 한 친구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아, 토실토실하다. 되게 귀엽다. 아, 눈을 물고 있던 건가? 뭐지? 초점이 차, 어, 여기서 초점이 참 애매하네요 이거. 뒤에 이렇게 새. 오, 아, 이거 나뭇잎 가려서 잘 안 보인다. 아, 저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. 울고 있어요 지금. 영역이 뭔가 영역 표시를 하는 건가? 자, 뭔가 먹고 있네. 뭐 먹는 거지? 진짜 귀엽습니다 여러분. 어, 와, 이, 이 친구도 입에 뭘 물고 있네요. 뭐지, 뻥튀기 같이 생겼는데 뭔가 되게 특이한 걸 물고 있어. 어디서 먹이를 가져오나? 어, 뭐야, 눈에 숨긴다. <laughs> 이 녀석들 뭔가 이렇게 해서 눈속에 숨기고 있습니다.
귀엽네, 귀여워. 저건 뭐지? 저거는 무슨 새인지 모르겠네요. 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아, 여기 새 보러 나온 것도 되게 신기하네요. 뭐야, 어이구. 자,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도 있습니다, 새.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간단히 이제 여러가지 새들, 뭐 생물들 찍어봤고요. 야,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 이렇게 들고 나오니까 재밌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그 뭐 맹가 독수리인가 모르겠는데 아까 약간 유조 같거든요. 유조까지는 아니고 좀 얼마 안 된 어린 개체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